우리는 내 방식대로 사는 게 죄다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의 모든 죄가 사함받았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놓임받았습니다. 죽음과 사망의 권세에서 건짐받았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보다 놀라운 일이 있을까요? 심판받아 마땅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과 상관없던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예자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교회 근처에도 안 가봤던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교회도 싫고 예수님도 싫어했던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죽어도 교회는 안 나가겠다고 발버둥 치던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그게 누구냐? 저를 보세요. 그게 저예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습이죠. 어디 제가 예수님을 믿을 사람처럼 보입니까? 아멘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예수님 믿을 사람은 절대 아니었어요. 얼마나 고집이 세고 얼마나 완고하고 얼마나 사람 말을 안 듣는지 저희 부모님도 다른 사람은 다 믿어도 쟤는 안 믿을 거라 했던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기적 중에 기적이라면 바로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 누가 하시느냐? 이 구원의 역사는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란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는 오직 아멘밖에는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도 아멘 안 하는 분은 대단한 분이세요. 아멘도 안 한다고 핀잔하지 마시고 아멘 안 하는 사람에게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지금 몰라서 그렇지 나중에는 큰일 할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협박하고 몽둥이로 때려서 예수 믿을 것 같으면 이 세상은 벌써 예수 믿는 사람들로 가득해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를 믿는 일은 그렇게 사람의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멱살 잡고 교회까지는 끌고 올 수 있어도 억지로 예수를 믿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믿어져야 믿지 안 믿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데려온 사람도 환장하고 그렇게 앉아있는 사람도 환장할 노릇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 믿는 일은 사람의 힘으로 안 됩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애씀으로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안 되는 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 그것이 바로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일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선물인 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이것이 분명해야 됩니다. 이것이 분명해야 됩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고 그래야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믿음이 귀한 줄을 아는 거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무도 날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날 귀하게 여겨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못났어도 이 사랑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멋있고 잘 나가도 이 사랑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능가하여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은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것이죠. 자꾸만 사람 앞에서 생각하니까 내가 못나 보이고 부족해 보이고 도망치고 싶은 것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생각해보면 나는 엄청난 존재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지명하여 택하여 불러주셨으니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명하여 불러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아무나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불러주셨기 때문에 예수님 믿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에게 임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된 줄 믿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 놀라운 일이 바로 나에게 적용되고 나에게 벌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아직까지도 예수님이 잘 안 믿어지는 분이 계십니까? 믿기는 믿는데 믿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안 믿는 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런 분이 계십니까? 화장실 갔다 온 것도 아닌 것 같고 화장실 안 갔다 온 것도 아닌 것 같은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아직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 있는 것이죠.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때려 죽여도 나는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흔들리고 그것이 없으면 무너지고 방황하고 여전히 나를 위해서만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해야 됩니다. 구원은 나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진심으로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정말 내가 구원받았음을 확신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해주시고 때가 되면 나에게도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볼 때 내가 예수님 믿게 되었다는 말은 내가 믿었다는 말이 아니에요. 내가 주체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되었기 때문에 자력으로 스스로의 힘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전적으로 부패되었다는 말은 우리의 생각과 지혜가 썩어 문드러졌기 때문에 아무리 예수님 어떻다고 들려주어도, 예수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부활하셨다고 말해주어도 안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임해될 줄 믿습니다. 은혜가 임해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셔야 돼요. 이것을 경험한 사람, 이걸 제대로 만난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얼마나 이거 소중한지 아는 사람은 가만히 있으라고 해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나 그렇게 안 살 거야. 나 같은 죄를 구원해 주셨으니 난 그렇게 안 살 거야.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전과 다른 삶, 이전과 다른 행함을 보이기 위해 몸부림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믿는다면서 이러한 열정이 없다면 그것은 가짜죠. 성경에 보면 내 소유를 팔아 내 믿음을 보이라는 말씀이 여러 등장합니다. 진정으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예수님 믿는 것, 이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아는 사람은 그 가치관, 그 물질관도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 사십육 절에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내 것을 팔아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과 믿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아는 사람은 절대 물질에 벌벌 떨며 살지 않는다는 것이죠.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물질을 쓰는 일에 인색하지 않습니다. 선교와 구제하는 일에 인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쓰는 일이 도리어 나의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왜요? 믿음과 행함은 같이 가니까. 믿음이 있노라고 행함이 없다면 그거는 가짜예요. 정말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황송하고 감사하다면 절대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도 여전히 물질 앞에 벌벌 떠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일까요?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이 더 커, 커 보인다면 물질이 우상이 되어 있는 사람이죠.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회개에는 머리와 가슴과 돈지갑의 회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머리의 회개는 지적인 변화를, 가슴 회개는 사랑과 정의를 실현하는 이웃사랑을, 돈지갑에 대한 회개는 물질에 대한 변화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각자 다르시겠지만 대체로 볼 때 예수님 말씀하신 것을 볼 때 돈지갑의 회개가 가장 어렵습니다. 그런데 돈지갑의 회개가 어렵다는 말은 돈지갑의 회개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냐 아니냐를 판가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 그 사람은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 삶이 아니라 그냥 종교 생활만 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단호하셨어요. 중립적인 자세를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대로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운지라. 재물이 있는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재물을 쓰는 사람이 참된 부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재물을 쓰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없다면, 그것이 박자가 안 맞다면 그거는 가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믿음에 합당한 행함이 있는가? 그 행함이 있는 사람만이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따로 행함 따로, 이런 말은 성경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믿음과 행함, 믿음과 재물, 믿음과 기도를 결부시켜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노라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물질 쓰지 않는 사람, 믿음이 노라면서 행함이 없는 사람, 믿음이 노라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 전부 다 가짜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장 칠 절에 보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말씀합니다. 택하신 자들이 누구라는 거예요? 이 말씀 택한 자 누구라는 거예요? 밤낮 부르짖는 자가 택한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밤낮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가 택한 자이고, 택한 자들 어떻게 한다고요? 밤낮 부르짖어 기도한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 믿는다는 것, 택함 받았다는 것은 그냥 입으로가 아니라 정말 그 삶 속에서 그 기도와 물질과 행함이 뒤따를 때 그 사람이 진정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한마디로 믿음 생활 쉽게 하려는 사람은 가짜라는 거예요. 그거는 성경에서 그런 신앙생활은 불가능하대요. 예수님께서 몸으로 고난을 받으셨는데 어떻게 믿음 생활 쉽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생각 자체가 사실은 마귀의 유혹을 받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몸으로 고난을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몸으로 십자가를 해서 죽으신 것은 우리도 그 발자취를 따라오라는 거죠. 우리 몸으로 고난을 받음으로, 우리가 그 고난을 실천함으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임을 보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몸을 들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보신 그 본, 그 본은 그냥 예수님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 본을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행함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가짜예요. 문제는 가짜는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예수님께서 거짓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확실히 성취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에게 성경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네. 말씀을 타협하지 마세요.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믿음 없다고, 나는 믿음으로, 내 믿음으로 동의가 안 된다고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내 생각 속에서 말씀을 거부하고 내 생각 속에서 말씀을 지우는 순간 그때부터 가짜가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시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구 절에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말씀을 지우려고 하지 말고 내 생각을 지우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지우지 말고 내 생각과 가치관을 지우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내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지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거룩한 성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음을 경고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내 방식대로 살다가 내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아멘. 모세의 형 아론에게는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 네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죠. 그러나 아론의 장남 나답과 아비후 차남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다가 하나님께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인간적인 생각을 따랐던 거죠. 제사장은 레위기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오직 여호와 번제단에서 피워진 불을 가져다가 향로에 채워야 됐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그 명령을 따르지 않았어요. 자신들의 인간적인 생각, 꼭 그렇게 해야 돼? 꼭 그렇게 번잡하게 해야 돼? 그렇게 하는 것은 너무나 불편해. 그런 생각을 따랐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레위기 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하나님께서 나답과 아비후를 죽이셨어요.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상식에는 하나님 모르는 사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죽이실 거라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일반 성도가 아니었어요. 그냥 직분자가 아니라 제사장이었습니다. 제 아무리 제사장이라도 내 방식대로 살고 내 마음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죽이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게 뭐냐? 이게 죄라는 겁니다. 죄는 다른 말로 하면 뭐냐? 불순종이죠. 불순종의 결과는 뭐냐? 죽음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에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지만 분명히 경고도 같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거룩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경고를 하십니다. 불순종하면 너 죽는다. 여기에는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거죠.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는 마음껏 먹어도 좋은데 선악과 곧 하나님 말씀을 건드리면 죽는다는 겁니다. 아멘. 주일 성수 십일조 봉사 전도하는 것 건드리지 마십시오. 예수님 닮아가는 것 건드리지 마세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물질, 하나님의 명령 건드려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건드리는 사람이 죽는 거예요. 혹시 나에게 나답과 아비후 같은 불순종이 있습니까? 불이면 다 같은 불이지 까짓 거 꼭 제단에서 불을 떠다가 갖다 바쳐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내 방식대로 합리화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자비와 인내하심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비와 인내를 시험하지 마십시오. 목회자가 성도들이 그렇게 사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어도 되느냐? 그러면 안 됩니다. 목회자가 성도들이 듣기 싫어도 그렇게 살아도 내버려두면 잘하는 거냐? 아니에요. 그러면 둘 다 죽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 앞에 가서 혼쭐이 나는 거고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가서 혼쭐이 나는 거죠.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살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살기를 원하셔서 이 시간 이 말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거룩해야 됩니다. 거룩한 생각, 거룩한 마음, 거룩한 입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가짜라는 거죠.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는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위기 십 장 삼 절에 보면 직접 하나님이 설명하셨어요. 사람이 설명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설명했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나답과 아비후 그 불을 갖다가 다른 불 갖다가 드렸는데 그게 근본적으로 뭘 말하는 거냐? 거룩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거룩해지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니까 거룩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는 것, 하나님이 못 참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는 자 하나님이 참지 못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나답과 아비후처럼 정해진 불이 아니라 다른 불을 갖다가 사용하는 것, 하나님 말씀이 아닌 내 방식대로 믿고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는 일이고 그에게 주어지는 것은 생명이 아니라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방식대로 살지 마십시오. 내 방식대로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방식대로 살면 오늘 말씀에 하면 죽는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처럼 죽는 겁니다. 하나님의 칼이 내 목을 향해 도리어 겨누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직분자는 더 거룩해야 됩니다. 중직자는 더 거룩해야 됩니다. 목회자는 더 거룩해야 됩니다. 동생보다는 형이 더 거룩해야 되고 자식보다는 부모가 더 거룩해야 됩니다. 아이보다는 어른이 더 거룩해야 됩니다. 교회가 사느냐 마느냐, 우리 가정 사느냐 마느냐, 거룩에 달리는 줄 믿습니다. 거룩에 달리는 줄 믿습니다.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죽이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거룩하지 않으면 교회에서 중직자고 뭐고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고 돈 많이 벌고 성공해도 어느 날 한 방에 훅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아멘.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또한 무엇이냐? 무질서한 겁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육 절 시작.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서 그에게 신성하게 하라.
아멘. 레위인과 제사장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일에 봉사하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다 예수님 믿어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었습니다. 구약시대는 아무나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할 수가 없었는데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누구라도 원하기만 하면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각자의 부르심은 다르죠. 이 자리에 같이 나와 예배 드리고 있지만 부르심은 각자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평신도로, 어떤 사람은 목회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구약의 레위인의 역할과 직무는 성전에서 봉사하는 평신도 역할과 직무를 말하는 거죠. 그전에는 안 됐어요. 레위 지파 사람 아니면 안 됐는데 이제는 우리 예수님 믿음으로 누구나 다 성전에서 봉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구약의 제사장 역할과 직무는 목회자의 역할과 직무를 말합니다. 구약의 레위인은 어떤 일을 주로 했는가? 제사장을 돕고 성막의 모든 기구를 운반하고 관리하는 직무를 맡았습니다. 레위인은 구절 말씀대로 대제사장 아론의 관할하에서 제사장의 직무와 명령에 순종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왜냐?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거든요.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권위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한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보기에 어떠하든지 민주주의가 어떻고 앞으로 무슨 시대가 이런데 그거 상관없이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대로 질서대로 해야 그때 비로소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은 좋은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아무렇게나 봉사하면 안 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종, 목회자의 지도와 감독을 받으며 봉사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질서, 그게 바로 거룩이라는 겁니다. 인간은 인격적으로 다 똑같고 평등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언제나 하나님의 방식대로, 정하신 방식대로, 정하신 권위와 질서대로 해야 될 것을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와 질서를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사람은 그 권위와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대적하도록, 나를 좀 제발 좀 때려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오 장 오 절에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신약성경에 나오는 이 장로라는 직분은 지금의 평신도 장로 개념과는 좀 다릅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장로라는 호칭은 주의 종, 교회의 감독, 목회자를 말하는 거죠. 평신도 장로님은 누구냐? 목회자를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최선을 다해 돕고 협력하는 직분입니다. 장로님이 그러한 본을 보이면 나머지 다른 직분 그 밑에 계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따라하게 되어 있어요. 장로님과 중직자들이 목회자의 권위와 질서에 순종하며 봉사할 때 성도들은 그런 줄 알고 따라갑니다. 개척교회 할 때 힘든 게 뭔지 아세요? 본이 되는 분이 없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본이 되는 분들이 딱 포진해 있으면 목회자가 일일이 가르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냥 옆에서 뭐 장로님이나 중직자나 직분자들이 착착착 하고 있으면 아, 신앙생활은 저렇게 하는구나 그냥 보고 배우는데, 이 개척교회에서 가장 힘든 게 바로 일꾼이 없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에서 이 장로님과 중직자들이 알아서 그 권위와 질서를 따라 순종하고 봉사하면 성도들은 그냥 그런 줄 알고 따라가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어머니가 아버지의 권위와 질서에 순종할 때, 그럴 때 자녀들도 그렇게 따라합니다. 왜 이렇게 내 자식이 말을 안 듣느냐? 사실 알고 보면 누구 탓이에요? 내 탓이에요, 내 탓. 왜 나를 남자로 만들었지? 그게 아니라 그 부르심의 자리에 맞는 또 뜻이 있는 거죠. 남편들은 아내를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것 같이 사랑해야 될 엄청난 그 십자가 또한 있는 겁니다. 이렇게 권위와 질서를 따라 순, 섬기며 순종할 때 자녀들이 그대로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를 들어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여, 그, 그를 사용하는 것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이고, 그를 사울왕처럼 패하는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목회자 연약함이 보이시더라도 내가 나서서 목회자를 대적하면 내가 다친다는 거예요. 십이 절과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열어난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들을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레위인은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인은 모든 이스라엘 지파의 장자들을 대신하여서 드려진 존재이죠. 장자는 모든 이스라엘 가정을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대신하여 드려졌다는 것은 레위 지파는 곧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인과 제사장이 타락하면 그 공동체는 볼장 다 본 거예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끝장나면은 밑에 모든 성도들, 양떼들은 다 끝장난다는 거죠. 그래서 레위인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봉사할 때 그렇게 거룩하지 않게 가면 그냥 그대로 죽이신 거예요. 이 시대 레위인과 제사장이 누구냐? 이제는 우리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로는 모든 믿는 자들을 레위인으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었느냐? 예전에는 이스라엘 그 나라에만, 그 민족에만 한정됐지만 이제는 온 인류에게 복음이 증거되었고 우리가 바로 그 중심에 서 있는 겁니다. 우리가 바로 온 인류를 대표하는 자들로 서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믿는 자들이 거룩하지 않고 타락하면 끝장나는 거예요. 한국, 우리나라 민족 언제 망하느냐? 한국 교회가 타락하면 망하는 거예요. 그런 성경의 원리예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깨어서 기도할 때라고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몰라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유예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아는데, 아는데 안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계속해서 훼손하면 어떻게 돼요? 말씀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죽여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죽여야 하지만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죠. 이제는 구원은 더 이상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나라 민족들 가운데 열려졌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예수님 믿는 자들을 레위인과 제사장으로 택하시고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나타내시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그런데 세상에서 거룩과 순결하게 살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정체성을 고수하며 산다는 것은 너무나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뱀처럼 지혜로워야 된다. 사람들의 모습을 그냥 있는 그대로만 보지 말고 지혜롭게 잘 간파하며 꿰뚫어 보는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사람들에게 속임당하지 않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아, 지혜롭게 이럴 때는 믹스해야지, 이럴 때는 타협해야지, 뭐 그런 한 영혼 구원해야 되는데 그래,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전도한다는 명목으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질질 끌려가서도 안 됩니다.
특히 탐심과 탐욕, 죄악의 길로 유혹할 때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그럴 때 지혜롭지만 분명하고도 단호한 태도를 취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의 핏값을 주고 우리를 대신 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피를 보고 사망과 심판을 거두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왜 그렇죠? 이제는 다른 삶을 살라는 거죠. 그전까지는 나를 위해 살았잖아요. 내 욕심, 내 영광, 내 만족을 위해 살았잖아요. 그러나 예수님 믿은 다음에, 영원한 생명 주신 다음에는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이제는 내 방식대로 살지 않고 천국의 방식, 하나님의 방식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질서와 권위를 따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저는 모두가 내 방식대로가 아니라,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